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pošto ivan bijaše predan otiđe isus u galileju Propovjedao je evanđelje božje ispunilo se vrijeme približilo se kraljevstvo božje obratite se i vjerujte evanđelju i prolazeći uz galilejsko more ugleda šimuna i andriju brata šimunova gdje ribare na moru bijah u ribari i reče im isus hajdete za mnom i učinit ću vas ribarima ljudi. Oni odmah ostaviše mreže i pođoše za njim. Pošavši malo naprijed, ugleda Jakova Zebedejeva i njegova brata Ivana. U lađi su krpali mreže. Odmah pozva i njih. Oni ostave oca Zebedeja u lađi s nadničarima i otiđu za njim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매번 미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또 주님의 몸을 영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제자들의 공동체로서 이렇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자주 일어나는 일은 성체성사를 봉헌하면서 말씀, 을 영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소홀히 경청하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잡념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미사 중에 선포된 그 독서 말씀 이것을 미사가 끝난 뒤에 거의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거기에 집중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씀을, 어떠, 무슨 말씀이 어떻게 선포되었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말씀, 교회가 우리들에게 제시하는 이 말씀 선포를 자주 읽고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삶을 위한 아주 중요한 양분이며 음식입니다. 교회는 항상 이 거룩한 성경 말씀을 대단히 존중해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체만큼, 우리가 영하는 성체만큼 아주 소중하고 귀중하게 여긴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성체와 동일하게 여겼습니다. 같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 같은 중요성을 지니고 있는 것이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얼마나 큰 권능과 힘을 지니고 있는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신비로운 공생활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형상으로 당신 아드님을 통해서 사람들을 방문하시기 시작했고, 장소를 방문하십니다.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회계로 사람들을 초대하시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다른 스승들과는 다르게, 예수님께서는 그, 즉, 다른 스승들은 제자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렸지만, 하느님이신 그분, 스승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가는 형태였습니다. 그 제자들은 아주 특별한 장소에서 그 스승을 찾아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일상 속에서 스승을 만납니다. 자신들의 일상의 노동 속에서 스승을 만났습니다. 자신들이 거의 날마다 하루 일과 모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작업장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호수가였습니다. 그들이 자주 거기에서 일을 하고 만선이 되었을 때는 기뻐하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그 장소야말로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생존을 좌우하는 장소였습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또 자주 슬픔을 느껴야 했고 고통을 느껴야 했고 자주 자신들이 고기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실패감을 느껴야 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럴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가족을 부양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라는 실의감에 빠져 있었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자신들의 노동의 중압감과 노동의 기쁨, 바로 그 속에서 주님의 기쁨 말씀 즉 나를 따라오너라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부르심은 너무나 매우 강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을 하다 말고 모든 것을 내버려 둔채 어떤 생각도 하지 않고 계산도 하지 않고 자신들의 노동에서 가장 중요한 그물과 바다, 바다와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따릅니다. 심지어는 그 작업장에서 아버지까지 버리고 따랐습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는 열렬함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신겨질 만한 옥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알아보셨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완전하게 예수님께 의탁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어떤 계산이나 뒷걸음질 침 이름이나 엉거주춤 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주춤 거리지 않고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참 그리스 예수님의 참 제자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성공이나 실패나 모든 것을 모두 버리고 분연하게 일어나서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분 말을 보는 것입니다. 아주 흥미로운 것은 자신들의 삶의 그러한 경험. 물더 사용할 수도 있었지만 그 경험 자체를 다른 방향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어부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전문직을 그대로 유용하십니다. 즉 토착화를 시켰던 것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표현을 쓰셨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히브리인들, 유태인들에게 있어서 버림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소외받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받으신 뒤에 그들은 강력해집니다. 강한 힘을 지니게 됩니다. 그러므로서 모든 사람들, 모든 세상에 그들을 알아보고 그들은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하느님의 기쁜 소식을 전했고 또 중요한 것은 주님과 그 말씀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이러한 의지를 가지고 하느님의 말씀, 신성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로부터 확신과 믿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연하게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전함으로써 그 말씀과 하느님의 빛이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그들의 마음을 밝히도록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모범이 있었는지요? 그들은 강력했습니다. 그들은 굳건했습니다. 사람들의 입속에서 하느님의 굳건한 그 말씀, 강한 말씀이 흘러나왔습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요나는 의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단히 큰 대도시 니니베였습니다. 죄로 범벅이 된 도시였습니다. 그런 도시. 그래서 자신이 회개를 선포한다. 믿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는 예수, 하느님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어떤 의구심, 의심투성이었지만, 그는 떠나갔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말을 믿고 사람들이 회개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그 말씀을 마음에 심었을 때그 마음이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강력합니다. 각각의 장소에서 각각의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 그 말씀을 만났을 때그 접촉, 그 컨탁은 대단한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이 강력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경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성경책이 혹시 먼지를 뒤집어쓰고 집에 한 귀퉁이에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성경 말씀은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가장 훌륭하고 놀라운 장소에 모셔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날마다의 삶 속에서 그 성경말씀이 우리들을 만나게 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우리들의 직장 속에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첫 제자들을 일상 속에서 만나신 것처럼, 아니, 만나러 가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조건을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 예수님은 매일 일상 속에서 이 성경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번 주는 말씀 주간입니다. 이 말씀 주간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자극을 해서 말씀을 더욱 읽고 그 말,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들을 위한 격려가 되어서 회개하는데 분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모르는 무지한 사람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자신을 모르는 무지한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항상 찬미합시다. 아멘.